빛을 보았어요. 그 남자 처음엔 약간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. 왜 있잖아요. 너무 공부만 해서 오히려 약간 덜 떨어져 보이는 사람.
집이
제가 화장실 간 사이에 몰래 목걸이를 집어넣고
남자 관계 같은 걸 좀 알아봐줘요.
그날 첫 키스를 했어요.
너도 키스할 때 입에다 혀 집어넣고 막 그래?
근데 제가 무슨 잘못을 했나요?
그럼 시작해 볼까요?
김치냉장고가 다 망쳐놨어. 그 여자 처음에 달콤한 여잔 줄 알았습니다. 너무나 우아하고
아, 씨발! 바로 존나 헷갈려!
지적이고 상냥해서
Buongiorno, come stai?
내게 너무나 과분한 여자. 전혀 못하는 게 하나도 없는
펴요. 싫어요? 왜요?
완벽한 여자. 이건 누구 그린 거예요?
윤사마.
에?
아니, 사람만 안 죽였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?